이제 스펠렁키 끝물이 아닌가. 어, 뭐야. 야, 근데 저 지금까지 선물상자 네 번 나왔거든요? 네 번 전부 다 재단이 나왔어. 와우. 미스테리. 아, 여기서 재단작 한번 하자. 어, 유령작. 응? 요거 같은 경우는 내리는 게 맞지 않나. 이러면 만 오천 원이죠. 만 오천 원이면은 저 두 개 사고도 남고, 그리고 갈 때 부시고. 오케이, 오케이, 완벽하다. 이제 일 분 동안 존버 탈게요. 이러면 로프 하나로도 되겠죠? 유령작. 예, 유령작이 의외로 빡세더라고요, 여기가. 맨 아래 어그로 끌립니다. 로프 나 사용했던 걸 이용해서 이렇게. 그걸 또 기다렸다가 최대한 왼쪽으로 끌게요. 왜냐하면 또 할 게 있기 때문에. 그리고 최대한 빠르게 하나 부시고 빠르게 가서 이거 두 개 사고요. 그다음에 여자까지 해주고요. 근데 이거 좀 실수한 게 있어요. 여자를 받... 아, 아니야, 아니야. 여자 했어도 문에 막혀 있었네. 음. 본복사 가자. 무조건 이거 돌리는 게 돈 이득이잖아. 이거 아마 상품도 무한인 걸로 알고 있는데. 나이프? 아이. 하. 아, 이제 슬슬 익절을 해야 되는데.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이득 보면 익절, 익절할게요. 아. 가자. 어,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이득? <laughs> 아, 와, 여기가 암시, 와, 나 조졌다. 와, 이번에 보석도 없어요. 아, 저 극한의 그걸 해야 돼요. 위에는, 아, 위에까지 할까? 아니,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 근데 유령 어떻게 따돌리지? 육만 구천 원. 일단 갈게요. 백팩 있다. 이만 팔천. 여기서 재난작 어떻게 해야 되냐? 야, 이거 큰일 났는데, 이거? 이거 먹어야 되고. 여기 털어도 되죠?
어우씨. 아, 컨트롤 개빡세. 그다음에 이거 팩 사고 만 오천 원이죠? 보따리라도 사자. 아, 근데 제트팩 너무 편안하네요. 아, 이제 이 이상, 아니, 보석이 왜 이렇게 없지? 어쩔 수 없이 이거 두 개 <laughs> 도박. <laughs> 이제 남은 건 도박뿐이다. 어, 이게 헉, 잭팟 미친. 나 폭탄 상자 하나면 족하거든요? 헉, 미친 또 잭팟. 이제 익절할까요? 어, 이제 익절해도 될 것 같아. 어차피 녹장이라서 이거 복상 받으면 또 이거를 내가 한다면 만 오천 원? 이걸, 이걸 도박으로 사네? 잭팟 두 번. 뭐야? 어? 아, 근데 이거 진짜 영끌 할게요. 어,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할게요, 진짜. 아니, 근데 이거 되나, 이거? 여기까지 어그로 끌고. 어? 이거 적대니? 야. <laughs> 야, 그럼 뭘 위해서? <laughs> 아, 여기 적대 구간이었어? 망했다. 아, 이게 왜 적대야. 아, 뭔 이득 없는 적대라니. 너무 무서워. 일단은 다 필요 없고 그게 떠야 돼. 재단이 떠야 돼. 어. 뽑을 쓰는 게 맞겠지? 저 절대 못 나가. 어. 과연 이거 못 맞추냐? 아, 나가, 나가. 나이스. 총 열두 개 너무, 하, 오반데. 아, 갈게요. 제발 재단. 제발 재단. 한 번만 제발. 재단 떴다. 재단 떴다. 떴어, 떴어, 떴어. 모아이 있는지 확인. 지금 모아이 뜨면 최적의 타이밍. 모아이 안 떴어요? 그래도 괜찮아. 여기 한 번만 지나가면 거의 뜰 거니까. 가지를 미리 갖다 놓고 그냥 뽀갭니다. 야, 피 일, 피 일. 조심해야지. 아, 쏴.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뚫리면 안 되지 않나? 아, 일단, 일단 해볼게요. 족쇄까지 없애고요.
음, 해제 뜨네, 해제 뜨네. 다행히. 이제 시작이야. 가지. 아, 근데 폭탄 열한 개로 되려나? 아. 그리고 이제 모선 가야 돼요. 아, 적대라서 너무 아쉽네. 그리고 이거? 아, 이거 공짜잖아. 딱 두고 어그로만 끌면은 살짝, 야, 저거를 됐다. 그러니까 너무 무적이라서 안 나오니? 좀 나와보라. 아, 잠깐만. 와, 내 뭐, 내 아이템 다 날라왔어. 아, 미친. 아, 이거 스노우볼 굴러간다. 또 개망했다 이거. <laughs> 좀 웃긴 상황인데 이것 때문에 못 깰 수도 있어요. 아, 이건 진짜, 이건 진짜 내 잘못이다. 이렇게 열한 개로 사원까지 어떻게 가야 될까요? 가지 안전한 곳에 두고 가야 되는데 일단, 아, 야, 이거 진짜 모선이 헬이다. 이 노예까지 가져가야 되잖아. 야, 이거 시간도 생각해야 돼, 생각해보니까. 어, 거기 된, 거기는 안 되는데? 나 죽어. 제발 이걸로 보-, 없애줘라. 이걸로 죽어줘라. 안 죽어? 어, 가지 살았어요? 가지는 살았어. 길 다 닦았지? 와, 이걸 유령까지 나오면서 파밍하네. 잠깐만, 이거는 폭탄 하나라도 더 아끼기 위해서 플라즈마를 잠깐 쓸게요. 이러면 아마 터질 거야. 그, 노, 아, 이거 진짜 궁금한 건데, 귀신이 노예를 죽이나, 여기는? 적대가 오버다. 그리고 로봇. 그리고 이제 좀 빨리 해야 된달까? 안 드네, 그죠? 아, 얘 뒤주 만들 폭탄도 버려야 되는데 참. <gasps> 여기 하나 쓰는 거지. 그럼 이제 뒤주가 완, 완성이 되죠? 그 얘한테 가지 드는 게 맞나? 얘한테 그 세턴을 하는 게 낫나? 내가 가지를 하는 게 낫나? 이제 사원 진입이고요. 뒤주 만들 수 있으면 뒤주 파고. 이건 뒤주각이다. 와, 맵 진짜 잘 떴다. 와, 이걸 뒤주를 주네. 와, 좋습니다. 진짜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죽었다. 야, 이걸 셉터로 다 정리하네. 이렇게 이거 주고. 어, 들었죠? 아, 심장 개떨려. 이렇게 심장이 떨릴 수가 있나? 빨리 나가야 되죠. 폭탄 세 개. 어. <laughs> 어떡해. 개 떨린다. 그리고 얘 이제 죽여도 되죠. 알았어, 잘 살아보게. 야, 슬슬 시간이. 이거 갖다 대기만 해도 그거죠? 와. <laughs> 이걸, 이걸 이렇게 한다고? 그리고 그 나서스 투 걔 있잖아요. 네크로맨서. 걔는 폭탄 하나로 죽던가? 아니면 샷건으로 처리하는 게 가장 이상적일 수도. 폭탄 다섯 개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사용하나, 그게 진짜 문제거든요. 할배를 어떻게 처리할까? 두 개 쓰면 가능. 모두 고려합시다. 만약에 할배가 여기까지 와서 날 죽일 확률은? 없다고, 없다고 하죠. 좋아요. 샷건 얻었어요. 야, 이게 갑자기 의외로 좋을 수도? 불 때문에 뭔가 시체 때문에 뭔가 가지가 뽀개질 것 같아. 일로와. 오케이, 뽀겠습니다. 죽였고, 가지만 가지고. 미친, 폭탄 <laughs> 두 개. 올맥 가졌어요. 제발 올맥에 폭탄 같은 거 많아야 돼. 한 번만 도와주세요. 한 번만 도와주라. 자, 같은 거 조심하고. 하나. 오케이, 좋아. 좋아요. 오케이. 여덟 개. 편안. 와, 진짜 편안. <laughs> 감사합니다. 샷건. 올맥이 샷건을 챙겼었나? 샷건으로 목 처리를 하고 와구와구 하는 데를 여기네요. 깔끔. 이제 일로와. 좋다. 해주면은 야야야 야야야, 와, 이제 불 뭐야. 나 저 불 넘어오는 거 처음 봐요. 무슨 아다리지? 나 지우고 왔는데 제일 조심해야 될 게 뭘까? 보석을 먹는 게 나으려나?
아, 이게 맞나? 아, 이 정도 써서 먹, 먹을 만한 가치가 있나? 나이스. 두 개만 더. 판단 잘해. 얘 어떻게 해? 철구 속도도 있어가지고. 아홉 개. 철구는 그리고 압사 판정일 거예요 아마. 어그로 끌어놓으면 알아서 죽겠다 이거. 죽어. 압사 판정 아니네. 없어져야 압사 판정이구나. 자, 이제 어... 와, 잠깐만. 야, 이거 상상치도 못하겠는데? 떨어졌다. 나이스. 와, 개떨려 미친. <laughs> 염라입니다. 염라. 침착해. 침착해. 이거 왼쪽으로 가는 게 낫겠죠? 널 먹이기 위해서 가지를 가져왔다 이 말이야. 아, 어떻게 해야 되지?
그렇지! 와, 미쳤다. <laughs> 그렇지. 아. <laughs> 스펠렁키 원 가지런 끝냈습니다. 와, 미쳤다. <laughs> 와, 미쳤다. <laughs> 나 심장 개떨려 진짜. <laughs> 미쳤다. 와. 이십만 원. 근데 이걸 깬 게 신기하다. 진짜 망한 판이었는데. 음, 가지런 클리어. 좋아요. 와. 아유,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감사하고요. 진짜 오래 걸렸다. <laughs> 한 시간이 걸릴 줄 몰랐어. 이거 한 시간 깨는 게 나 코스믹 한 번 깨는 건데? <laughs> 이론상, 예. 코스믹이 더, 더 쉽다. 예. 감사합니다. 예.